올라가는 길이 엄청
반가워요. 네, 희진이의 공부 플러스 취준 브이로그 어서오세요.
올라가는 길이 엄청 가팔라요. 보면은 저기 끝에서부터 올라왔어요. 우와, 근데 충격적인 건 더 올라가야 돼요. <laughs> 드디어 제 알바 일터에 왔습니다. 여기 셔터를 올려야 되거든요. 자, 올려볼까요? 가봅시다. 끝. 오늘 비가 온대요. 역시 들어왔습니다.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이거 해줘야 돼요. 살짝 넣어준다. 됐습니다. 문을 닫고요. 여기 로션 조니탱. 슬리퍼로 신고요. 이제 아침 청소를 시작해봅니다. 들어가라 몬몬. 불 켜고 컴퓨터도 켜주고. 사장님 자리는 소중해. 진행 감사합니다. 안녕. 거의 여기도 에어컨을 틀어주고 두고. 왜 안 켜지는데? 말 들어?
이제 알바 끝나고 저는 선릉으로 여기가 몇 호선이지? 이게 몇 호선인지 모르겠어요. 노란색 호선? 집에 갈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쁘네요. 근데 집에 가서 이제 공부해야 돼요. 행복해요. 이렇게 뭔가 할 일이 있고 스케줄이 있다는 거는 너무너무 감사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하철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무튼 귀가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넓은 거. 여기, 2인 이상 부탁드립니다네. 고흐 작품 밑에서. 선생님, 여기 멕시칸 칠리 주세요. 근데 나왔어요. 아, すごい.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좀 화면멍 때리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알바 오픈하는 것만 이제 영상에 공개를 하게 됐고 본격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일이나 이런 거 제가 있으면 편집해가지고 같이 공유할게요. 오늘은 너무 배고픈 나머지 샐러드 열심히 먹고 공부하는 거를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샐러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떨어졌어. 이거 소스가 있거든요? 아, 맛있다. 소스가 매워요. 근데 제가 떡볶이 좋아하고 매운 거 좋아하니까 와, 샐러드 막 밍밍하고 발사믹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맵고 막 뭔가 이러니까 사람이 생기가 돌아오네요.
집에 가서 격하게 누워서 그러고 싶은데 해야 할 거는 끝내야지 되니까. 지금 현재 마케터 전향으로 하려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고, 컨텐츠 마케터로 인턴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컨텐츠를 기획을 해보기도 하고 컨텐츠를 만들어보고 그 성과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기도 했는데, 실제로 그 피드백을 받아보니까 제가 너무 현실하고 동떨어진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조금 많이 시무룩했어요. 근데 이제 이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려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 이제 마케팅 공부를 하다 보니까 되게 여러 가지를 공부하게 돼요. 포토샵이라든지 프리미어 프로라든지 컨텐츠 마케팅이라든지 퍼포먼스 마케팅이라든지 GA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하면서 지금 되게 바쁘게 지낸 이 생활들이 너무 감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애기고 신생아, 이제 갓 태어난 그런 이제 갓 뭐 그런 거죠. 갓, 무슨 뭐야. 좀 정신이 나갔어요. 아까 아침 조깅하고 알바 갔다가 집 갔다가 카페 가서 공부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정신이 조금 살짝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할 수 있을 때까지 할 겁니다. 네, 포기는 없어요. 샐러드 다 먹어야겠다.